안녕하십니까, 춘토토의 대두입니다. 이번에 지금 오십이 회차가 진행 중인데 오늘도 춘노님이 안 와서 일단 제가 축배팅 요거 전부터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축배팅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배팅 기법인데 제가 방송할 때도 항상 하는 게 이 축, 축배팅이에요. 그래서 이 축배팅을 도대체 왜 하는 거고 어떻게 하는 거고 어떤 의도로 하는 건지 한번 이번 기회에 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보시면 일단 축배팅이 뭔가, 축배팅은 어, 특정 경기, 그러니까 한 경기가 이제 여러 장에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배팅 방법을 축배팅이라고 하고, 어, 대신에 이 특정 경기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경기가 틀리면은 그냥 다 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왜 그렇게 미련하게 베팅을 하냐, 이거 하나 틀리면 다 꽝 되는 거 아니야, 아니냐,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고, 근데 생각을 약간 다른 쪽으로 전환해 보면 그것만 맞으면 뒤에 경기에 따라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기 때문에 어, 저는 축배팅을 좋아하고 축배팅이 가장 효율적인 베팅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왜 축배팅을 하는가 하면, 사실 축배팅은 간단히 얘기하면 단폴더 한 경기 베팅을 하는 것 같은 효과를 내줄 수 있는 베팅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 국내 이제 배트맨 토토에서는 단폴더 한 경기에만 베팅을 하는 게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최소 두 경기 이상 조합을 해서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사실 토토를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맞추는 것도 쉽지 않아요. 근데 이제 두 경기를 맞춰야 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. 뭐, 뭐 운이 좋아서 두 경기 한두 번 맞출 수는 있겠지만 이게 매번 적중을 시킨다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축배팅을 통해서 한 폴, 한 경기만 베팅을 한 것 같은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, 그러니까 축이 되는 경기, 모두 들어간 경기에다가 리스크를 집중시키고 이제 뒤에 조합되는 경기들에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요 축 배팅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면 좀 이해하시기가 더 편할 거예요. 이게 제가 오십일 회차, 지난 회차 때 발권을 했던 베팅인데, 보시면 이렇게 축이 두 개, 저는 축을 두 개를 잡았었거든요. 항상 배팅을 할 때 이제 회차당 발권 금액이 십만 원이기 때문에 축을 두 개로 잡고 요 한 경기는 요렇게 조합, 요렇게 조합, 요렇게 조합, 요렇게 조합, 요렇게 조합해서 총 다섯 장, 만 원씩 총 다섯 장을 발, 발권을 하는 건데, 네, 그래서 요 지난 오십일 회차 때 제가 배팅했던 걸로 말씀드리면, 저는 요 사십삼 번 바르샤랑 메넨 경기였는데, 메넨에 그냥 오만 원을 걸고 싶었던 거예요. 메넨, 바르샤랑 메넨 경기에 그냥 단폴로 메넨에 오만 원을 걸고 싶었는데, 배트맨에서는 단폴도 배팅이 안 되니 요렇게 뒤에 거랑 조합을 해서 한 장에 만 원씩 총 다섯 장 오만 원 배팅을 한 거고, 이렇게 하면 이제 앞에 경기, 축이 되는 경기가 맞으면 뒤에 경기에서 어, 뭐 두 경기나 한 경기나 두, 한 경기 맞으면 본전, 뭐 두 경기 맞으면 뭐 거의 두 배 정도 이렇게 배당이 되는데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바르샤랑 이거 맞춘 거죠, 이거는. 이때 서울에프씨, 에프씨 서울이랑 요 두 경기만 조합해서 오만 원 베팅하면 거의 다섯 배면 이십오만 원 아니냐. 근데 그렇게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단폴도로 베팅하면 하는 거고, 음, 그러면 요렇게 하면 배당이 얼마 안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, 이때 사십삼 번 뮌헨 승 배당이 일 점 팔팔 배당이었거든요. 그러면 배트맨이 만약에 단폴더로 베팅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 오만 원을 베팅을 하게 되면 당첨이 되면 당첨금이 구만 사천 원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요거로 축을 잡고 뒤에 경기 다섯 개를 조합을 해서 두 경기, 두 경기 맞췄는데 적중금이 구만 오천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단폴더로 맞췄을 때랑 거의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. 뒤에 다섯 개 중에 두 개밖에 못 맞췄는데 단폴더로 맞춘 효과랑 거의 비슷한 효과죠. 만약에 여기서 하나가 더 맞았다. 그러면 심지어 단폴더 베팅했을 때보다도 적중금이 높아요. 그러니까 저의 생각은 뭐냐면, 한 경기, 축이 되는 경기는 무조건 맞아야 되는 거고, 어차피 뒤에 경기 저희가 토토를 하면서 뭐 세 폴더, 네 폴더 해서 다 틀리진 않잖아요. 만약에 요 다섯 경기를 한 폴더 조합으로 했다고 했을 때 다 틀리진 않잖아요. 다들 뭐 다 틀리는 경험이 있긴 하겠지만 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, 토토 해보신 분들 거의 제일 많이 나는 게 한폴락. 한폴락은 뭐 과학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, 있는 것처럼 다 틀리진 않잖아요. 저도, 저도 여기서 다섯 개에서 두 개밖에 못 맞췄는데도 어, 단폴더 베팅했을 때보다 더 나은 수익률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리스크를 분산시켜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다섯 개를 들어올 만한 걸 다섯 개를 골라보고 그 중에 두 개 이상만 맞추면 단폴더 베팅했을 때보다 더 나은 수익률이 나오거든요. 심지어 뒤에 경기는 뭐 그냥 웬 들어올 만한 역배나 아니면 들어올 만한 핸디승 배당 큰 걸로 그거 위주로 고르셔도 돼요. 제가 주로 하는 방법이 그런 방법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배당을 큰 걸로 골라 잡아서 그 중에 뭐 두 개, 하나 내지 하나만 들어와도 본전, 두 개 들어오면 수익, 세 개 들어오면 개꿀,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두 번째 거는 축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뒤에 거 경기와 상관없이 다 틀린 게 된 거고, 만약에 이것도 축이 들어왔으면 뒤에 것도 두 개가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축배팅이고, 제가 어, 뒤에 경기를 다섯 개를 하는 거는 음, 확률을 더 좀 높이기 위해, 그러니까 분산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죠. 만약에 뒤에 경기를 두 경기만 했다고 치면 두 경기 다 틀릴 수도 있어요. 두 경기 다 맞출 자신이 없어요. 근데 다섯 경기를 하게 되면 다섯 경기 중에 한 두 경기는 맞출 자신 있지 않나요? 네. 만약에 뒤에 경기를 열 경기로 늘린다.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이게 뒤에 경기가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중에 이제 맞출 수 있는 경기들이 음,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에 경기, 축이 되는 경기에 어, 리스크를 몰아주고 뒤에 경기에서 리스크를 분산시켜주는 게 이게 축 배팅이고, 결국에는 단폴더로 베팅한 거와 같은 효과를 내줄 수 있는 게 요 축 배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요거를 응용할 수도 있어요. 어, 나는 두 경기 정도는 맞춘다 무조건. 그러면 축을 두 개로 잡는 거예요. 축을 만약에 요렇게 바르샤랑 맨시티, 뭐 이게 그냥 맨시티 승이라고 치면 요 두 경기는 무조건 들어올 것 같다. 요 두 경기에 한 오만 원 베팅 해야겠다 싶으면 요 두 경기를 잡고 뒤에 경기를 또 다섯 개 조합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만 원씩 베팅을 하면 아무래도 총 세 경기 세 폴더가 되기 때문에 배당은 더 높아지겠죠. 예. 아무래도 근데 두 경기가 축이 되면 두 경기가 무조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리스크는 좀 더 커지는 거고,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하나 제 경험에서 나온 팁을 드리면 뒷경기는 배당이 큰 걸로 고르시는 게, 배당이 크다고 안 들어오기 희박하고 그러진 않아요. 이제 한 회차 끝나고 이 경기 결과를 한번 보시면 배당이 큰 것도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제 사람이 배당을 보면 위축되기 때문에 이렇게 큰 배당, 뭐 이, 삼 배당 정도 되면 아, 이거 이게 들어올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, 약간 위축되는, 쪼는 그런 게 있는데, 어차피 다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뒤에 게 다 맞추면 물론 좋지만 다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당 큰 걸로 가져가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축배팅이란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었고, 그리고 춘노님이 아마 내일 올 거예요. 내일 뭐 제이리그랑 뭐 있기 때문에 춘노님이 아마 내일 온다는 거 보니까 제이리그 좀 분석을 해오겠죠. 음. 그러면 오늘 축배팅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내일 춘노님이랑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